저혈당 환자 응급처치법. 저혈당이란 혈당 수치가 70 이하로 혈액 속의 포도당 농도가 부족한 상태를 말합니다. 원인으로는 과도한 인슐린 투여, 부족한 식사, 과도한 운동이나 음주로 인해 저혈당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증상으로는 식은땀, 손떨림 및 행동 변화, 현기증과 두통 등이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응급처치 방법으로는 콜라나 주스 반컵 또는 사탕 3, 4개를 섭취하면 되고, 초콜릿, 우유 등은 지방 함유로 혈당이 빠르게 오르지 않아 권장되지 않습니다. 의식이 없는 환자에게는 음식물이 기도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억지로 먹이지 말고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.